네, 경기도 안산의 한 유치원에서 집단 식중독이 발생해 비상이 걸렸는데요. 부산의 한 어린이집 원생 삼십여 명이 고열과 복통 등 장염 증세를 보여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일 차 검체 조사에서 식중독균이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김아른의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의 한 어린이집입니다. 지난달 이십육 일 이곳 원아들이 집단 장염 증세를 보였습니다. 서른네 명이 고열과 복통을 호소했고 이 가운데 열 명은 병원에 입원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주말에 제가 공지사항 올리고 나서 이제 뭐 금요일부터 아팠다는 친구들이 좀 있었었고, 그래서 뭐 조사하고 난 다음에 월요일날 바로 조사관이 왔었어요.
보건당국은 어린이집에서 오 일치의 보존식품 등에서 검체를 채취해 분석하고 있습니다. 일 차 검사에서는 식중독균인 살모넬라가 일부 검출됐습니다. 이른바 햄버거병의 원인인 용혈성 요독증후군 대장균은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이제 살모넬라균이 균이 검출되고 해서 살모넬라 식중독 투석해야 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설사나 이렇게 좀 심하거든요. 열도 나고 아직 조사는 계속 이제 지금 진행 중에 있어가지고.
해당 어린이집에 등록된 원아는 모두 백이십여 명. 보건당국은 장염 증상을 보이지 않는 원아들은 김치 등 가열하지 않은 음식을 제공하지 않는 조건으로 정상 등원하도록 했습니다.
집단 급식에서 생기는 건데, 집단 급식에서 음식물, 특히 육류나 채소 이런 것들이 오염된 살모넬라 감염이라는 오염된 균이 붙어 있을 때, 그쪽을 조리했을 때 잘 생깁니다.
보건당국은 여름철 집단 식중독이 우려돼 부산의 어린이집과 유치원 구백사십여 곳을 대상으로 위생점검을 벌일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아른입니다.